쿵푸 하는 사람 같은.
그래.
아니 나 진짜 약간 조선시대에서 약간 그런 느낌 아니야? 뭔가 이렇게 예! 예히! 막 약간 이런. 받들겠나이다!
누군지 알 것 같아.
앞머리가 좀 더 회색이 돼야 될 것 같아.
근데 이거 왜 해?
몰라요.
약간 신적인 존재처럼 보여.
신은 할아버지인가 봐요.
아, 그 산신령?
좋아요.
약간 산신령? 뭔가 우면산 산신령?
누나,
네가 제일 문제야. 뭘 보면서 사실은.
나는 그냥
리코더 부는 피리 부는 산신령?
리코더만 하면 될 줄 알았어.
어, 근데 얘 회색이 잘 어울리지 않아? 앞머리 끝에?
어, 근데 약간 그런 느낌 있다.
어, 나 좀 연하게 하니까 예쁜데?
그런 거. 막 뮤직뱅크 이런 거 보면은.
어, 너 아이돌 같아, 지금. 완전히 아이돌 같아.
그러면 언니 더 빡세게 해야 돼.
아이돌가 뭐예요?
아이돌.
하얀색 할 거면.
아이돌 같아, 완전.
그래야 더 아이돌 같아.
아이돌을?
근데 약간 조명 아래 있으면 좀 빛나 보이겠다, 머리가.
발음 왜 이렇게 웃겨? 아이돌.
아이돌은? 보자, 보자. 혹시 빛 없지? 아, 빛 있어.
있어. 안에 이 너무.